우리도 그렇지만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의 재확산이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선교사들이 해외 선교지를 지키고 있는데요.
네, 위기관리재단 김진태 사무총장과 전화 연결해서 현지 상황과 대응책 들어보겠습니다. 사무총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현재 해외에 남아있는 선교사님들이 많이 있는데요. 해외 상황이 국내보다 더 열악하다라는 이야기도 들리고 있습니다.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현재 이 30%의 선교사님들이 귀국하여 현지에는 아마 7, 80%의 선교지에 잔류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코로나 장기화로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되어 있으며 또 이동 제한으로 사역 중단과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 증가로 새로운 갈등과 스트레스 요인이 되고 있으며 주재국 경제 사정 악화 등에 따른 치안 불안과 범죄 증가에 대한 불안감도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 용무나 질병 치료, 안식년 등으로 귀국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가격리 숙소나 안식관 부족, 파송교회 눈총, 많은 체류 선교사들로 인하여 귀국 자체에 대한 부담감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또한 국내 정치적인 상황 등으로 선교사들 간의 걱정과 긴장이 조성되기도 하고요.
네. 자, 이 코로나 상황에서 사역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정부나 한국교회 차원의 지원이 필요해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국 정부 차원에서 국제개발협력 분야에서 많은 사업이 중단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재단은 문체부 지원으로 선교사 위기관리는 현장 교육 프로그램을 온라인 교육으로 전환하여 진행 중이며 세계 한인 선교사 위기관리 네트워크 구축 중에 있습니다. 현재 100여 개 국가에서 참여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와 협력하여서는 미주라틴 지역 14개 국가 긴급구호 사업이 7, 8월에 진행되었으며 중앙아시아 A국의 의약품 지원 2회, 산소 발생기 세대 지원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재단 차원에서는 중앙아시아 3개국을 대상으로 심리적 지원 화상 세미나를 현재 진행 중이며 비대면 심리 상담과 의료 상담을 지원하고 온라인 위기관리 교육을 실시하며 또 위기 발생 시마다 국별 코디들로 구성된 자체 위기관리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별 코디네이터 위기관리 교육 훈련을 현재 지역별로 제공하고 있으며 2021년도 선교지 단기 의료봉사팀 수요조사도 한국의료선교협회와 협의 중에 있습니다.
네, 코로나 사태가 길어지면서 선교지 사역에도 많은 변화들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도 좀 전해주시죠.
네, 장기간 사역 불가능으로 선교지 철수나 일시 귀국 선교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대형화와 외형적인 사역의 축소와 본질적 사역으로의 회귀가 진행되고 있고요. 또한 자립 선교에 대한 전략 모색과 시도들이 거론되고 있으며 이동 제한을 다양한 화상회의와 온라인 교육훈련의 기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교회의 재정 어려움이 선교사 후원 축소로 이어질까 우려하고 있으며 실제적으로 들려오는 소리에 의하면 한 20%에서 50% 정도 벌써 지원이 중단된 사례들도 있고요. 반면에 선교사 위기관리와 멤버케어 사역의 필요성에 대한 인식과 관심이 증대되고 있기에 선교사 위기관리 시스템 구축에 좋은 기회로 여기는 측면도 있습니다.
네, 벌써 코로나가 발생하고 6개월 이상이 지났습니다. 현지 한인 선교사들의 안전과 관련해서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이제는 위기가 일상화된 세상이라고 볼 수 있죠. 따라서 누구나 다 위기관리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기능을 갖고 있어야만 선교지에서 서바이벌 할 수 있고 또한 위기 만난 동료들을 섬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2차 확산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기 위하여 국가별로 필수 의약품 수요 조사와 비축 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재국의 경제 사정 악화로 치안과 신변 안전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위기 대응 태세를 갖추고 가동해야 합니다. 실제로 중남미라든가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절도나 강도 등의 사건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한 대사관과 한인회 등과의 네트워크 가동 및 위기관리팀 활성화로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현지에서 사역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포함해서 또 한인들에게 지금 이 시점에서 안전을 위해서 꼭 알아야 할 부분들이 있다면 전해주시죠.
네, 가장 중요한 것이 대사관 제공 소식이나 주재국의 위기정보에 귀를 기울여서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고요. 또 노약자나 기저질환 등으로 취약한 분들은 한국으로의 일시적 귀국도 권장합니다. 주재국 선교사의 비상연락망을 가동하여 수시로 소속 선교사들의 상황을 잘 살피고 코로나에 대한 의약품 사전 확보가 가능한 경우에는 미리 준비해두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지난주에 중앙아시아에 지원한 것도 사전에 2차 팬데믹이 올 것을 대비해서 지원한 측면이거든요. 더하여서 육체적, 심리적, 영적인 건강 유지를 해야 하는데요. 감사와 찬양, 말씀 묵상과 나눔, 기도, 선교사 간의 상호 케어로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현재 당신이 위기 상황이 아니라면 당신은 위기 전 단계에 있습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유비무환의 자세로 마태복음 10장 16절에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는 말씀에 따라서 이 위기 상황을 잘 대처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네, 의료 상황이 열악한 상황에서 사역을 온전히 해내기 매우 우려스러운 상황인 것 같은데요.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무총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